선생님으로부터 임명장 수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임명장 1학년 1반 김상윤, 이 학생 2022학년도 1학년 1반 학급 반장으로 임명합니다. 활동기간 3월 2일부터 2023년 2월 28일까지 2022년 3월 29일 현천고등학교장. 2학년 1반 김원지 학급 부반장으로 임명합니다.
저쪽 끝으로 서.
2학년 2반 김태희 학급 부반장으로 임명합니다. 1학년 3반 김진영 학급 부반장으로 임명합니다. 전체 차렷 경례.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 달매듭 진행을 맡은 자람북 교장 정다은이라고 합니다. 자, 첫번째 문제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학교 교장 선생님의 성함은 1번 박경환, 2번 박경화, 3번 박경하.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자, 학생분들 정답 확인해 주시고 맞으면 고등학과 내려주세요. 통과되면. 이걸 틀리시는 분들이 어이구. <laughs> 생각보다 많네요. 이거 1번 문제여서 많이 안 틀릴 줄 알았는데. 7명, 4번 37명.
이름하여 오케스트라 참극.
5초 드리겠습니다. 5, 4, 3, 2, 1.
<laughs> 교장쌤 이름 틀린 <laughs> 대역죄인.
정답을 들어주세요.
<laughs> 맞아.
빨리빨리 나와주세요.
자, 탈락하신 분들 이제 좀 조용히 해서 앉아 계실게요. 좀 이따 패자부활전하고 4번 아니신 분들 다 나가주세요. 4번 아니신 분들 다 나가주세요.
1학년 다 어디 갔어?
탈락자분들은 앉아 계실게요. 앉아 계실게요.
1학년 친구들 다 어디 갔어? <laughs>
교회 3번 현천교회, 4번 나눔교회. 자, 3초 드리겠습니다. 자, 답 안 보이게 화이트보드 내려주실게요. 3, 2, 1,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저희는 3번 현천교회죠. 3번 아니라 다른 거 적으신 분들 나가주세요. 여러분! 네, 지금 아직 10문제도 못 나왔는데 생각보다 지금 탈락자가 너무 많아서 한번 패자부활전 하고 다시 진행해도 될까요?
방송부한테 월급 좀 주세요.
네, 패자부활전 진행할게요. 언니랑 수아 이쪽으로 와주실래요? 자, 여러분, 가위바위보. 네, 수아 선택해주신 분들 다 들어갈게요. 학생들 안 섞이게 자리해주세요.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자, 여러분 자리에 빨리 참석해주세요.
아, 진짜.
자, 여러분 이제 문제 나갈 거예요. 주실게요. 2번 아니신 분들 나가셔서 조용히 대기하실게요.
이게 뭐야?
아까 들어오신 분들 그냥 그대로 나가신 것 같아요.
아, 지금 저거.
패자행시 나갈게요. 자, 현천고의 개교 연도는 1번 2021년, 2번 2015년, 3번 2014년, 4번 1999년. 자, 네, 정답은 2번이었고요. 2번 안 적으신 분들은 다들 나가주세요.
나 너 끝까지 가지고 갈게. 안 먹은 가지고 갈게.
없는 화이트보드 원래 있는 대로 옮겨주세요.
거의 뭐 <laughs> 관종이구만. <laughs> 어?
자, 여러분 다 앉으셨나요? 네, 다음 문제 나갈게요. 다음 문제. 예, 것 같아요. 틀리신 분은 나가주세요.
지수 예수 선생 안 들어?
자, 탈락자분들 조금만 조용. 자, 현천고등학교의 교육 철학은 주관식입니다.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맞춤법까지 맞춰서 정확히 적어내셔야 해요. 저희 현관에 있죠. 저희 학교 들어올 때 있어요. 자, 주관식이니까 조금 쓰실 시간 드릴게요.
모르겠어요.
옆 친구랑은 공유를 안 하는 게 좋죠.
1학년은 썼던데?
진짜요?
<laughs>
네, 정확히 채점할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자, 학생분들 확인하고 내리셔야 돼요. 정확히 채점할 거예요. 삶과 삶이 하나 되는 행복 공동체입니다. 탈락자분들 나갈게요. 자, 제일 시작.
네.
바로 성공했어요. 자, 업타이 투표하신 분들 그대로 남아 계시고 이타이 투표해주신 분들 돌아가실게요.
그건 안 걸었잖아.
조용히 하실게요.
아니, 그건 안 걸었어. 일찍.
여러분 10. 네, 다음 문제 나갈게요. 자, 기숙사 분들 지금 줄에 서 계신 거 문제 약간 가려서 좀 뒤쪽에서 이제 서 계실게요. 문제 나올 때는. 자, 광복절은 몇 월 며칠일까요? 자, 1번 5월 18일, 2번 7월,
이거 안 나와, 이거 안 나와, 이거 안 나와요.
네, 펜 바꿔주세요. 2번 7월 15일, 3번 8월 25일, 4번 8월 15일. 네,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정답 들어주세요. 당연히 4번입니다. 거의 다 맞히셨네요. 틀리신 분은 조용히 이동해 주세요. 틀리신 분이 있네요. 틀리신 분 조용히 나가주세요. 또 이제 또 패자부활전 할게요.
해명
광복절은 8월 15일입니다.
매국노,
광복절은 8월 15일.
매국노 논란.
이런 매국노들, 일본인들 아니야. 이 외놈들.
자, 여러분 이제 알아서 잘 모여주시네요. 자, 집중. 팔씨름 할 건데, 자, 신영이가 이길 것 같다. 제 기준 오른쪽에 서주시고, 자, 태영이가 이길 것 같다. 제 기준 왼쪽에 서주시면 돼요. 자, 이 문제랑 5초 드릴 거예요. 자, 자, 할게요. 시작! 네, 신영이 고르신 분들 다들 앉아주세요. 또 올게요. 자, 나머지 탈락자분들 지금 들어와서 지금 패자부활전 문제 할게요. 패자부활전 문제 3개 할게요. 3개. 문제는 가면 갈수록 어려워져요.
어려운 거 다 맞추고서는 계속 이상한 거에서 떨어지고.
자, 여러분 자리에 빨리 착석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 문제 내도 될까요? 될까요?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넌센스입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왕은? 주관식이에요. 자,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힌트를 원합니까? 그러면 자, 여러분 힌트 원한다 소리 질러보세요. 자, 힌트 안 원한다 소리 질러보세요. 자. 그래도 힌트를 원한다는 말이 더 많아서 힌트를 살짝 드려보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일을 하시거나 <laughs> 네, 지금 말이 지금 계속 있는 거예요. 네, 그럴 때 많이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제가 다 줬어요. 거의 다 줬어요.
자, 정답 쓰시고, 자, 3초 드릴게요. 3, 2, 1. 자, 들어주세요. 네, 최저임금이죠, 최저임금. 자, 모르셨던 분들은 나가주시면 됩니다. 주세요. 자, 우리 학교 오케스트라단의 이름은 1번 이룬아래, 2번 일어나래, 3번 백나래, 4번 삼촌나래.
<laughs> 너 일부러 틀리고서 쫓겨날라 그러는 거 아니야?
자, 요새 오케스트라 많이 하죠. 자, 3, 2, 1. 네, 1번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자, 다음 중 현천고의 동아리가 아닌 것은 자, 1번 이룬아래, 2번 더블오비, 3번 현천크라운, 4번 또래상담 동아리. 네, 저희 현재 지금 네, 3번 현천크라운은 원래 있었는데 사라졌어요. 네, 깃불부였습니다. 자, 나가주시고 생존하신 분들은 화이트보드 그대로 두고 앞으로 당기실게요.
보고 있는 역시. 뭐가 임마. 아, 거의 뭐 매정하게.
부정 현장을 다 찍고 있었어요. <laughs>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우리 학교 주소는 1번 강경로 4119, 2번 강경로 419, 3번 경강로 4119, 4번 경강로 419. 자, 3, 2, 1.
그거 맞아?
들어주세요.
1번?
자, 정답 주세요. 3번 경강로 4119입니다.
여기 4명 다 죽었나?
택배 많이 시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저희 원래 이렇게까지 빨리 최후의 1위 나올 줄 몰랐는데 소감 말씀해 주세요.
일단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 상을 주신 민성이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따가 상품 주요. 네, 진행해도 될까요? 네. 자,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다음 중 선생님이 한 그림에서 올바르게 그려진 태극기를 고르세요. 2, 1. 자, 들어주세요.
네, 정답은 2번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2번 빼고 다 나가주실게요.
아니 쌤! 쌤! 오케스트라가 왜 동아리야 근데?
동아리야.
왜?
동아리야.
나 오케스트라 한 번도 안 나가서 모르.
자, 지금 미혼이신 선생님은 1번 이정모 선생님, 2번 김명희 선생님, 3번 이국선 선생님, 4번 지화도 선생님. 3, 2, 1.
나 미혼이야.
딸 들어주세요. 네, 정답은 2번 김명희 선생님입니다.
아야! 화도쌤! 화도쌤!
네, 탈락자분들 나와주시고
아, 여섯이요.
일단 필요하신 분들은 자리 앞으로 빼주세요.
얘기 안 하는
또 떨어졌어! <laughs>
자, 이번에도 저희가 팔씨름을 할 건데, 자, 여기를 모여주시겠어요?
언제 다시 여기 왔어? <laughs>
이번엔 진짜 마지막 패자부활전이에요.
오,
이번에도 팔씨름을 할 건데, 자, 일단 동혁 선생님이랑 준기쌤이 하실 거예요.
다 돌고서 여기 왔는데. <laughs> 너무 자기의식이 강한 거 아니야?
준기쌤이랑 준기쌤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자문?
네, 몇 번인지.
1학년한테 불리한 문제 같아요.
네, 준기쌤 제 왼쪽에 서주시고, 동혁쌤 제 오른쪽에 서주실게요.
다음은 3번이야.
다음 3번이에요? 맞아요. 틀린 건 다 알려주시던데.
3번이 틀린 거야. <laughs>
자, 일단, 자, 동혁쌤부터, 자, 동혁쌤 각오 말씀해주세요.
여기에 닿는 거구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너무 떨리네요.
네, 자, 준기쌤 이어서 각오 들어보세요.
달라 보이겠습니다.
자, 동혁쌤 응원 소리 한번 듣고 갈게요. 동혁쌤. 네, 좀 쉬우셨네요. 자, 준기쌤 응원 소리 시작! 자.
이긴 사람 얼굴 보여주세요. 이긴 사람 얼굴 보여주세요. 박정희! 박정희!
자, 여러분 다 앉으셨나요?
열받아. 안 한다 했잖아.
정영아 앞으로 조금만 당길게요. 다음 중 가장 키가 큰 선생님은? 자, 1번 이창성 선생님, 2번 장봉근 선생님, 3번 박준기 선생님, 4번 지화도 선생님.
동생 하면.
자, 정답은 4번 지화도 선생님입니다. 4번 빼고 다 나가실게요.
제발! 광고 좀 하고.
야, 이건 제발야지 알지?
제발 알지? 지하에서 와, 제발.
네, 지화도 선생님이랑 그럼 장봉근 선생님 앞에 나와보실래요?
제발. 지하도 나와, 그래. 그래, 그거 제발.
제발 안다고 하시니까. 누가 봐도 화도 선생님이 더 크죠? 네, 다음 문제 나와주세요. 자, 건강한의 키는 164 이상이다. OX입니다. 164 이상이다. 164 이상은 164. 자, 해볼게요. 자, 3, 2, 1 들어주세요. 네, X, X입니다. 저 키는 162에서 163이에요. 한 명 남았나요? <laughs> 끝났네요. 자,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자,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얘들아, 1학년 선반! 1학년 그냥 다 사랑해, 얘들아!
그래서 다시 해서 이기면 되지. 조용히 해.
오늘 상담사가 상담 받고 퇴근해요.
오늘 저는 바로 퇴근하겠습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기분이 매우 좋지 않아요.
자, 1등, 2등, 3등 앞으로 나와주세요.
언짢아요. 왜냐면 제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많이 갔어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박준기한테 지다니.
자, 1등, 2등, 3등 나와주세요.
예, 패자 인터뷰였습니다. 자, 승자 기분이 어떠십니까?
제가 발라버린다고 했잖아요.
자, 1등, 2등, 3등 무대로 올라올게요. 받으시고 소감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이 선물을 주신 경강로 4119 감사하고요. 정말 좋은 선물을 주겠습니다. 예. 네, 김예람 사랑해!
주시고 저 뒤쪽으로 가실게요. 뒤쪽으로 가실게요. 네.
과자 안 좋아하고요. 먹고 싶은 사람들은 부러워하세요. 아, 부러워하세요. 네.
3등 상품 가져다 주세요. 이건 좀 네, 휴지입니다. 아니, 이거 기숙사에
네, 일단 먼저 저희 담임쌤 강영구 쌤께 이 영광을 돌리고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